친구들 안녕, 여러분들 소미입니다. 오늘은 소미가 로벅스로 결제가 되는 게임을 해볼 거예요. 영어가 뭐 저기 있네요. 자, 한번 플레이 해볼게요. 소미도 이거 샀는데 이게 정말 재밌대요, 여러분들. 평균도 높아서. 근데 소미가 이 게임 찾으려고 한 20분? 10분 정도 지나서 이게 찾았어요. 정말 힘들었습니다, 소미. 자, 여기서 오, 출석 체크네요, 이게. 자, 이렇게 출석 받았는데, 와, 이렇게 티켓도 주고, 그리고 이렇게 막 펫 교환권, 이렇게, 그리고 잼인가봐, 이게 잼도 막 주네요. 오, 일단은 1위 퀘스트부터 할게요. 와, 근데 아, 맞다. 소미 아바타도 예쁘죠, 여러분들? 아바타. 소미가 아바타 바꿨거든요. 와, 정말 예쁩니다. 자, 오, 여기가 제 방이에요? 오, 처음 보는 방이어서. 자, 오, 나가볼게요. 오! 와! 이러면 이렇게 쓸 수도 있고, 집은 어떻게 바꿔? 아, 이렇게 집을 바꿀 수 있는 거구나. 우와, 근데 소미는 아직 첫 번째이기 때문에 그렇게 집을 바꿀 일은 없을 것 같아요. 자, 아직은 집은 안 바꿀게요. 자, 와, 진짜 예쁘다. 이렇게 옷도 바꿀 수 있네? 그러면 소미는 이거는 제가 다음 2화 때 바꾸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자, 그래도 소미 예쁘잖아요. 소미가 캐릭터 아바타도 좀 했거든요. 가방에? 가방에 펫이 있어요. Dog. Dog. 강아지네요. 차도 있네? 저 처음인데 이거 엄청 많아요. 기구 같은 게. 낚싯대랑 삽. 이 두 가지 아이템도 있네요. 그럼 소미가 자동차 타고 어떤 게 있는지 좀 봅시다. <gasps> 와, 벌써 엄청난 자동차도 생겼어. 근데 어떻게 가는 거야? 안 가지는데? 그럼 소미가 다시 소환할게요. 어떻게 소환하는 거야, 근데? 왜 차가 안 돼? 오, 됐다. 오, 차 진짜 빨리 간다. 오, 소미가 여기에 핑크나무가 있으면 돈을 벌 수 있다고 했거든요. 한번 핑크나무를 찾아보자. 와, 근데 속도 진짜 빨라. 오, 장난 아니야. 또, 오, 오, 잠깐만! 이거 회전이 안 돼. 오, 됐다. 근데 너무 어렵다, 운전이. 운전이 너무 어려워. 저 차 다시 할게요. 이게 어떻게 해야 되는 건지 몰라, 소미는 지금. 여기가 아닌 것 같아. 저 집만 있어요. 집만 있는 것 같으니까 차로. 여기는 아닌 것 같아.
여기 다 집인 것 같은데? 한 번만 더 들어보자. 여기 봐봐요. 다 집인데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되는 건지 상상이 안 돼요. 그래도 소미는 대충 해볼게요. 차가 운전하는데? 여기에 집만 있으니까 여기 한번 가보자. 응? 잠깐만, 여기 등대? 우와, 아, 여기로 가야 되구나. 그치, 이런 걸 해줘야지. 이런 걸 해야지. 소미가 좀 알지. 소미 정말 도저히 몰랐거든요. 그쵸? 자동차에서 슈퍼마켓도 있네. 여기에는 핑크나무도 있을 거야. 어? 저기 있다! 근데 아주 열매가 가득한 핑크나무를 발견했어요. 이거? 핑크나무? 이거 같은데. 근데 사람이 있어. 이게 어떻게 하는 거야? 이 버튼을 눌러. 오! 우와! 열매가 나오는데? 열매를 주워보자. 2를 누르고. 자. 그리고 2. 와, 근데 진짜 입양하세요 같다, 여러분들. 그쵸? 이게 뭐야? 식사 같아요. 식사랑 졸림. 그리고 강아지도 졸림 같아요. 아니, 갑자기 확 시키면 어떡해. 지금 우리 집엔 통 비어있는데. 기다려봐. 퀘스트는 이따 가자. 입양하세요도 저 퀘스트 이따 가거든요. 그럼 열매를 주운 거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소미? 이거 열매 한 번 더 흔들어? 열매 안 흔들렸는데? 이제? 뭐지? 여기 등대로 가면 돼? 등대는 어떻게 하는 건지 봅시다. 일단 좀 소미가 어떻게 해야 되는 건지 먼저 볼게요. 아니, 처음부터 하는데 제가 한 번도 이게 플레이 안 해보고 유튜브에서 그냥 이름만 찾았거든요. 근데 와, 처음 해보니까 되게 기억이 안 나네요. 등대 가서 계단이 있는데 계단을 가보자. 그거 막 조개나 막 그런 거 파는 건가? 조개랑 그런 것도 있던데. 제가 뭐만 있는지 먼저 봤거든요. 일단 그 핑크나무를 하면 돈이 많이 벌린다 했어. 언제까지 혼자가? 올라가? 뭐야 이건? 뭐야? 등대는 와우. 하지만 나는 여기를 본 게 아니야. 여기 있나? 아무것도 없어, 등대. 등대는 왜 없지? 아무것도? 소미는 지금 도저히 모르겠다. 근데 한 번도 안 해봐서 오늘은 그냥 맹 연습을 해볼게요. 여기에서 지금 근데 잼도 엄청 많아, 소미. 일단은 집으로 가볼게요. 집으로 텔레포트에서 일단은 이 퀘스트를 좀 해야겠다. 자, 수리를 좀 해볼까요?
No. 안 예쁘다. 아, 얘 안 예뻐. 아직 얘는 안 바꿔도 괜찮은 것 같아요. 그러면 일단은 옷장. 여기에서 좀 봐야겠다. 여기에서 펫. 펫이 지금 졸려하는 건가? 일단은 그래도 뭐 졸려하는 것 같으니까. 아니야? 졸림이 아니야? 보자. 아, 졸림이 아니었어. 근데 다 영어야, 왜? 이거는 그냥 강아지야, 너 일어나. 너 일어나라고. 아, 도저히 그냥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 그냥 아이가 모르겠어요. 캐스트 하면 이렇게 누르면 해주나? 야, 캐스트 어떻게 해? 샤워실도 아무것도 없네? 아니, 조금씩 그래도 솔직히 샤워실에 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너무하네. 도전 캐스트. 한 개 했네? 근데 나 언제 했대? 그리고 여기에서 이거 옮기자. 바꾸고 바꾸고 바꾸고. 돌려라, 돌려. 강아지는 여기 자는 데를 해주고. 야, 근데 너 일어나. 왜 안 일어나? 됐다. 안 왔다. 이렇게 놓으면 떨어지네. 제가 가구에서 샤워실 먼저 설치해볼게요. 샤워. 오, 완전 비싸다. 우와, 너무 비싼 거 아니야 이거? 와, 내가 딱 입양생 같은데 아직 소미가 익숙해진 게 아니에요. 자, 소미. 이게 캐스트가 되는 거 맞아? 난 캐스트가 아니야. 난 배고픔이거든요. Dog. Dog야, 너도 해보렴. Dog도 이 캐스트가 아니네? 아, dog 목마르구나. Dog 목마름이었어. 그리고 나는 배고픔. 강아지는 목마름이랑 이게 모르겠다. 얘랑 이 두 개를 모르겠죠. 일단 아는 것부터 캐스트 해보자. 아는 것부터 캐스트를 해봐야겠어. 이거 gem도 어떻게 쓰는 거예요, 여러분들? 플레이한 분은 좀 댓글로 남겨주세요. 소미가 여러분들 한 번도 안 해봤거든요. 그래서 이해해주세요. 지금 목마름이니까 일단은 펫에 물. 물은 뭐야? 아, 물이 뭐래요? 물이 뭔지? 이걸 하면 되겠지? 밥 사료잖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밥을 아니야. 밥이 아닌데. 큰일 났다. 나 밥이 아닌데. 5원짜리인데 여기다가 한 개 더 사서 강아지가 물이랑 밥을 먹을 수 있게 이렇게 해줘야겠다. 아, 차라리 이렇게 살걸. 15원을 살걸. 아니, 근데 맞아. 이게 더 싸다. 이게 더 싸. 와, 이거 완전 게이드가 아니었어. 요걸 해서 물. 자, 물 막아. 됐다! 퀘스트! 예! 좋았어. 이제 내가 배고파네. 그러면 밥은 어떻게 해야 돼? 퀘스트. 두 개도 했네요. 잼으로 막 펫 같은 거 하는 거 아닐까? 이것도 막 펫 키워서 레온 같은 거 만들면 진짜 레온 이배화상 똑같겠다. 자, 그러면 이제 퀘스트 했죠. 제가 배고프잖아요. 여기에 냉장고. 이거 사는 거 맞아? 아, 도저히 사는 게 이해가 안 가요, 지금. 야, 이거 어떻게 해야 돼? 방법을 좀 알려줘. 밥 먹는 퀘스트는 냉장고면 되겠죠? 냉장고 같은 그랄싸한 거. 요건 냉장고가 아닌 것 같은데? 냉장고. 110원짜리. 일단 소미가 좀 꾸며야 될 것 같아. 오늘은 좀 길게 하네요, 촬영이. 이렇게. 자. 이게 뭘 할 수 있지 않을까? 아무것도 아니야? 그럼 내가 이거 왜 설치했어? 이거 버릴래. 이거 그냥 장식품이었네. 그럼 장식품 아니야. 뭐지 이건? 강아지가 슬리피하는 건가? 그냥 강아지가 아픈 거 아닐까? 그러면 근데 아프면 어떡해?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아, 진짜 퀘스트를 모르겠어. 이건 그냥 퀘스트 버려. <laughs> 퀘스트 같은데 이 퀘스트는 소미가 도저히 못할 것 같아요. 소미가 이게 유튜브에서 좀 봐서 좀 맹연습을 해야 되나봐. 샤워실은 그래도 생겼으니까. 그런데 소미가 배고파하는데 배고프면 어떻게 해야 돼요, 근데? 소미가 일단 배고픔을 해봐야겠다. 요거는 그냥 꾸미기 장식품이거든요. 어떤 걸까요, 근데? 배고프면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
근데 배고픈 퀘스트는 사라졌다. 제가 오랫동안 안 했나봐요. 또 목말라 한다. 강아지가 계속 한다고 허걱 하나봐요. 오케이. 아, 이게 물 퀘스트는 알겠다. 근데 밥은 자기 주인은 어떻게 해? 주인이 알아야지. 오케이. 1레벨에서 좀 올라간다. 그러면 강아지 친구 펫 한번 해보자, 이번에. 펫이 있는 것 같으니까. 자, 자동차로. 아, 등대로 바로 순간이동할게요. 등대로 하면 어디에 좀 있겠지? 저기에 분양하는 펫 같은데? 어머, 귀여워. 강아지랑 고양이가 있어요. 귀여워. 여기에 펫 입양한 것이만. 와, 근데 이거 2025원이면 그래도 저 만족해요. 이거 재밌는 것 같아요. 여기인 것 같아요. 펫 샵. 펫 샵에 들어가 봅시다. 어이구. 자, 너의 친구를 만들어 보자. 오, 어떻게 입양해, 근데 이거? 아, 로벅스로 하는 거였어. 로벅스 너무 비싸요. 이건 뭐지? 롤링팝? 이거는 또 하는 건가 봐요. 또 배고픔이야. 아니, 배고프면 어떻게 해야 되는 건데? 다이아몬드 퀘스트에 넣으면 하는 건데, 아, 강아지는 퀘스트는 이런 걸 얻어야 돼서 패스를 하는 거구나. 나는 또 돈으로 이 gem으로 사는 건 줄 알았지. gem으로 여러분들 사는 건 뭐 있나요? 집을 그냥 꾸미라고 하는 것 같은데. 아니면 gem을 또 많이 쓰나? gem도 그냥 뭐 쓰겠죠? 아니, 근데 사람이 배고파하는데 도대체 어떻게 하는 거야? 아, 이거 도저히 못하겠어요. 등대로 다시 가보자. 분명 배고픔을 해서 하는 그게 있을 거야. 지금 사람이 배고파하는데 이렇게 해서 굶어 죽을 순 없어. 자동차를 꺼내자. 차를 왜 안 꺼내줘? 아니, 이거 너무하다. 이거 게임이 제가 좀 알면 좋은데 이게 어떻게 해야 되는 건지 그냥 아예 모르겠어요. 아니, 넌 앉아. 이렇게 안고 가면 되지. 아, 이것도 안 움직여. 여러분들 이거 좀 소미가 알아야죠. 이게 맹연습이구나 이런 걸 좀 알 것 같아요. 정말 도저히 모르겠어. 진짜. 좀 알아서 좀 하자. 뭐고? 왜 이래? 됐다. 이거 이상해, 게임이. 이거 괜히. 아! 이거 열매를 있잖아. 이걸 먹는 건가? 열매 꺼내봐. 좀 목말라 얘도. 이따 물은 뭐 캐스트 할 수 있으니까. 피자가 있어. 슈퍼마켓에 파나?
아, 소미 배고프면 어떻게 해야 되는 건지 모르겠어. 일단 이분한테 물어보자. 아, 파는 거구나, 이게. 좋았어. 그러면 이거 3개다. 근데 사과 제일 저렴하네요. 15원. 잠깐만, 아, 나 실수했어. 3개를 팔게요. 오케이, 15원 생겼다. 아, 열매는 그렇게 해서 진짜 돈을 버는 거구나. 좋았어. 가보자. 여기인 것 같은데? 문 열고. 실례하겠습니다. 오. 대박이다. 아, 여기에서 그 배고픔을 처리하는 거구나. 좋았어. 야, 근데 어떻게 집어? 집어야지. 아, 요렇게. 그래. 그러면 제일 싼 거. 제일 싼 게 없어. 그럼 더 싼 거 없나? 이분한테 물어보자. 아, 그냥 똑같은 거네요. 그러면 소미는 여기 야채 샐러드랑 이게 배고픔 많이 되잖아요. 이거랑 좀 많이 사자. 음료수. 이게 배고픔이 이거 음료수구나, 얘는. 자, 배고픔이라 그런 거 좀 많이 할게요. 요것도 사자. 25원. 이거까지 30원. Yes. 오케이, 30원 낼게요. 왜냐면 이게 배고픔이 있다가 또 귀찮으니까 이따가 한 개 먹어보자. 아니, 이게 아닌가? 목욕. 아, 이거 아닌가 봐요. 이거 괜히 샀다. 뭐 그래도 이거는 뭐 쓸 데가 있겠죠? 이거 좀 닫아봐. 이거 재설정해야겠다. 여러분들 이거 좀 아는 분들 댓글로 남겨주세요. 이거 진짜 소미 1도 모르겠어요. 일단은 도구야. 강아지야, 너. 나만 되잖아. 아니야. Dog. 아까 강아지도 목욕 됐는데. 어휴, 얘도 안 와봐. 강아지도 목욕이 됐는데 아까. 어이. 됐다. 진짜. 여러분들 이거 도통 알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좀 알아야 되나봐. 소미가 유튜브 좀 봐야겠어요, 얘. 이게 너무 어려워. 어구. 자, 강아지야, 너는. 강아지야, 너는? 강아지야. 니는 이제 나와. 아니, 목욕 아무래도 좋아도. 자. 자, 강아지야 내리렴. 와, 강아지가 엄청 순발하네. 자, 물을 마시렴. 소미 도저히 이거는 모르겠다. 이것도 유튜브에서 봐놔봐. 나도 목욕해야 되네? 그럼 소미도 목욕할게요.
나 목욕 끝났네? 그렇죠. 야야야. 퀘스트 벌써 끝났어? 오, 2개. 퀘스트. 와, 그럼 이게 gem으로 진짜 뭐 하는 거지? 그 다음에 자는 거랑 했는데, 아, 내가 잘 곳도 해야겠다. 이 집 너무 작다. <laughs> 이 집은 좀 써보고 제가 너무 작으면 또 집도 바꾸고 해야겠어요. 그럼 여러분들 소미가 도통 알 수가 없는 것 같아서 여러분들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소미가 이걸 해본 유튜브는 좀 봤는데 제가 어떻게 해야 되고 어떻게 해야 되는 거 자세히 못 봐서 소미가 자세히 좀 보고 소미가 좀 업그레이드 하고 올게요. 안녕.